선택적 레이저 섬유주 성형술 안내. 시술의 목적 및 효과. 섬모체에서 생산된 방수는 전방각의 섬유주를 통해 배출되는데, 여러 요인에 의해 섬유주를 통한 방수 배출이 저하되면 안압이 상승하면서 녹내장 등 여러 가지 합병증이 유발됩니다. 선택적 레이저 섬유주 성형술이란 섬유주 부분에만 선택적으로 레이저를 조사하여 방수의 유출량을 증가시킴으로써 안압을 조절하는 치료법입니다. 시술 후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4주에서 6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섬유주 성형술은 약물의 특정 성분에 알러지가 있거나 임신 등으로 인해 약물 치료를 할 수 없는 녹내장 환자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섬유주 성형술은 섬유주 부위에 흉터를 남기지 않기 때문에 주변부 홍채 유착 등의 합병증과 부작용이 적고 시술 후 즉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 과정. 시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3에서 5분 정도입니다. 외래 레이저 치료실에 입실하여 안구에 점안 마취제를 투여합니다. 레이저 장비 앞에 앉은 상태에서 레이저 치료를 위한 컨택트렌즈를 각막에 접촉시킨 다음 섬유주 부위에 레이저를 조사합니다. 양쪽 눈을 모두 치료하는 경우에는 한 번에 한쪽 눈씩 한 달 간격으로 시술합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 시술 후에는 3일 동안 플라렉스를 하루 4번 점안하고 아세타졸을 한 알씩 하루 2번, 케이콘틴 한 알씩 하루 1번 복용합니다. 시술 후 두통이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진통제로 타이레놀을 복용하십시오. 세수나 샤워를 포함한 일상생활은 시술 직후부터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선택적 레이저 섬유주 성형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